시그마 an 6항까지 합의 최대 최소 값을 mn이라고 할 때 그걸 더해보래요. 4항이 2분의 5고 절대값을 씌운 수열의 대소관계가 이렇게 있네요. 만족하는 3이 아닌 자연수 k가 존재하고, 그러면은 이 수열값들을 대소관계를 한번 생각해보면 첫 번째 공차가 만약에 양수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얘는 올라가는 수열이 되고 절대값 씌운 녀석이 얘가 가장 커야 되잖아요. 맞죠? 그럼 K번째, 여기 K번째 수열값, K 플러스 1번째 순서대로 K 플러스 2번째 수열값이 있으면 공차가 양수니까 올라가야 되는데 절대값에서 가장 크려면 어떻게 생겨야 되는 거죠? 수열값이 여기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대소관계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음수, 가장 큰 음수가 있고 그리고 얘도 반드시 음수여야 된단 말이에요. 어떤 공차만큼 갔을 때. 그리고 똑같은 공차만큼 갔을 때 요거에다가 어떤 양수만큼 더한 요렇게 생겨야 이해되죠? 얘가 절대값 씌웠을 때 가운데 얘가 가장 크고 얘가 가장 작은 집 요렇게 되는 거죠. 절대값 씌우면 여기, 여기, 여기 위치가 될 거니까 요게 1등, 요게 2등, 요게 3등 요렇게 대소관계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은 수열값들을 한번 표시해보면 얘는 k번째니까 첫 번째 항에서 k-1d가 되는 거고 k 플러스 1번째는 a 플러스 kd, k 플러스 2번째는 a 더하기 k 플러스 1d 지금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씌운 부등식에 넣어서 계산을 한번 해보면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그러면은 얘는 절대값이면 부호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여기. 그리고 얘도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 거고 얘는 양수니까 그대로. 그럼 얘는 부호가 바뀐 녀석이니까 저 부등식에 넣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kd, k 플러스 1는 그대로니까 a 더하기 k 플러스 1d, 그리고 k번째는 좌표 올라온 거니까 빼기 그리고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d 지금 요렇게 얘를 쓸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 관계에 의하여 a 플러스 3d가 2분의 5잖아요. 그럼 a는 2분의 5 마이너스 3d를 여기 다 넣으면 되겠죠. 2분의 5 마이너스 3d. 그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니까 얘는 3d 마이너스 2분의 5잖아요. 이제 요 마이너스 a는 3d 마이너스 2분의 5. 그러면은 요거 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5에 그리고 3 집어넣으면 3 마이너스 kd로 묶일 거고 a는 2분의 5 마이너스 3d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2분의 5 마이너스 3d니까 더하기 k 마이너스 2d, 그리고 마이너스 a는 마찬가지로 3d 마이너스 2분의 5, 그리고 아까 여기 갔을 때 마이너스 3d니까 얘랑 합쳐지면은 여기가 빼기 4가 되는 거죠. 아, 그래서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d 이해됐죠? 자, 근데 여기에서 공차는 정수, 얘가 d 값은 어떤 정수란 말이고 k도 자연수인데 몇 번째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몇 번째 수열 값을 의미하니까 k도 자연수, 얘도 어떤 정수. 그러면은 이 연립부등식을 요렇게 한번 풀어보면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가면은 얘가 요렇게 가서 얘랑 묶이면은 이거는 5 마이너스 2k d 그리고 5 지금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얘는 5고, 그리고 이렇게 보내면은 얘가 지금 4 마이너스 k인데 이게 이항하면 2 마이너스 k가 6 마이너스 2k가 되는 거죠. 그래서 6 마이너스 2k, 어이구, 문자가 좀 k d 지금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공차가 이번에 양수라서 양수, 얘도 양수 이됐나요? 그럼 얘는 5보다 크니까 양이 나와야 되고, 그럼 k가 될 수 있는 게 여기에 1이거나 또는 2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맞죠? 여기 양이어야 되니까 3은 안 돼서 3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이래죠. 그럼 만약에 k가 1이라면 그럼 얘는 3d 5, k가 1이라면 4d 지금 이렇게 나오고, k가 2라면은 d 5, k가 2라면 2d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 만족하는 정수인 d를 찾으면 여기 1이면은 안 되고 얘는 2면 안 되죠. 그럼 얘는 다 안 되는 거네요, 지금. 맞나요? 그럼 이때는 여기 2 넣으면 안 되고 3 넣으면 되네요. D가 3. 맞죠? 그리고 5, 4도 되네요. 3, 4 둘 다 되네요. 그럼 이때 D가 될 수 있는 거는 3 또는 4. 언제? K가 2일 때. 아, 그래서 요 관계에 의하여 K가 2일 때 D는 3 또는 4 이렇게 두 개가 될 수 있는 거네요. 요러한 조건에서는. 됐죠? 그럼 이제 두 번째는 D가 음수일 때도 한번 조사를 해보면은 그럼 요렇게 마찬가지 여기가 K번째 어떤 수열값, K 플러스 1번째 일값, K 플러스 2번째 일값 지금 이렇게 있는데 얘는 떨어져야 되는데 마찬가지 절대값이 가장 크려면 어떻게? 그래서 여기에 존재하고 K 플러스 1번째 가장 작으니까 요렇게, 아이고, 여기가 문자가 여기 있으니까 좀 헷갈리는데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어떤 양수값이 나와야 되고 얘가 이렇게 나와야 절대값 씌우면은 요렇게 와서 아 이렇게 되기 때문에 1등, 2등, 3등 지금 요러한 대소관계를 만족시킬 수 있잖아요. D가 음수일 경우에는.
이해되죠? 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거는 양인데 그리고 얘도 양인데 얘만 부호를 바뀐 거고, 그럼 요 부등식에서 k번째 절대값 씌운 거는 그대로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a 더하기 k-1d 가장 큰 거고, k 플러스 2번째는 바뀌어서 하겠죠. 부호가 절대값 씌우면 얘는. 그럼 여기에 부호를 반대로 붙여야 되니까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k 플러스 1d, k 플러스 1번째는 그대로니까 a 더하기 kd라는 식이 나올 거고, 그럼 마찬가지 a 자리에 2분의 5 마이너스 3d를 대입하면은 얘는 2분의 5 더하기 k 마이너스 3d, 그리고 마이너스 a는 3d 마이너스 2분의 5, 마이너스 2분의 5, 그리고 여기에다가 3을 넣으면 2 마이너스 kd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a는 2분의 5 마이너스 3d 그러면 k 마이너스 4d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그럼 얘도 이렇게 이항하고 이항하고 정리하면은 얘는 2k 빼기 5d 마이너스 5, 그리고 이항하면 빼기 5가 있고 2k 마이너스 6d 지금 이렇게 있네요. 그럼 이번에는 얘가 음이잖아요. 음. 얘가 음, 음 이렇게. 그럼 여기 빼기니까 얘가 양이 나와야 되는 거죠, 반드시. 그래야지만 양음에서 음이 나와야 이거보다는 큰 게 빼기 5가 될 거 아니에요. 맞죠? 근데 k는 3이 될 수 없어요. 그럼 3은 안 돼요. 얘가 양이어야 되는데. 그럼 4부터 되는 거죠, 얘는. 아, 그럼 k가 얘는 4, 5 뭐 이런 녀석들을 넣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럼 첫 번째, k가 만약에 4라면은 3d 빼기 5, 그리고 k가 4라면은 2d 이렇게 나오는 거고, k가 5라면은 저기 하면 5d 빼기 5, 5 넣으면은 4d 지금 이렇게 갈 건데, 이 경우에 만족하는 음수인 d를 생각하면 여기는 빼기 1 넣으면 안 되죠. 같아질 수는 없으니까 빼기 2, 음수인 정수 이렇게 넣으면 빼기 10, 빼기 안 되잖아요. 아, 그래서 얘는 안 되고 여기 뒤에 있는 거 다 안 될 거란 말이에요. 맞죠? 그럼 k가 4일 때 얘인데 여기서 될 수 있는 음수인 공차 d는 얼마? 마이너스 2밖에 없잖아요. 그럼 얘가 빼기 6, 얘는 빼기 4 여기 사이에 있는 거고, 빼기 3 넘어가서 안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 경우에 될 수 있는 거는 k가 4일 때 d는 마이너스 2, 지금 이제 요렇게 세 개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맞죠? 그러면은 이 수열을 한번 이제 계산해서 정리하면은 등차 수열 공식 2분의 항의 계수 6, 2a 더하기 n-1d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그럼 3에 2a 더하기 5d의 최대 최소, 즉 ad를 각각 구하면 되는 거네요. 여기서 이해됐죠? 그럼 첫 번째 d가 3이면은 여기다 3을 집어넣으면 얘는 9니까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3이 나겠죠? 맞아, 2, 9, 18이니까 이때 a는 마이너스 2분의 13. 그래서 이때 a는 마이너스 2분의 13이 되는 거고, d가 만약에 4라면은 이거 12, 2분의 24니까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9야겠죠. 그때 이때는 마이너스 2분의 19거나 d가 만약에 빼기 2라면 이거 6이니까 2분의 12 더하기 5, 17이죠. 그래서 a는 2분의 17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럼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2a는 빼기 13, d는 3이고 15. 그럼 요거 계산하면은 6이 되거나, 또는 얘를 집어넣으면 그럼 2a는 빼기 19, 얘는 4, 23이 되거나, 또는 얘를 집어넣으면 2a는 17, 5d는 빼기 10, 그럼 7, 3에 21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 중에서 최대는 21, 최소는 3이죠. 두 개 합치면 정답은 24, 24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